Lightbot 해보니까 어때요? How do you feel? Lightbot. 어?
쟤는 2-5란 말이야.
재밌어요? Are you fun?
앞으로
말을 안 하구만.
선생님, 이거 뭐죠?
어? 모르겠어요.
아니, 여기 이미 다 돼 있.
어, 이미 다 있는 거는 앞에 반이 한 건데 쌤이 리셋을 시켜줄게요.
나 해볼래.
어, 혹시 이미 다 돼 있는 어린이 있어요?
돼 있는데 그냥 하고 처음부터.
어, 그러면 쌤이 더 가뿐하게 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.
저희 3단계인가 4단계까지 했어요. 다 버려서 우리 다시 1단계.
어. 언어 설정 한국어로 하세요. 혹시 이미 다 돼 있는 어린이 있나요? 만쌤이 세팅을 안 해놨구만.
안 돼, 지금. 아까
그냥 할 거예요? 어? 어, 한국어 설정으로 하고 여기 한국어 설정 다시. 거의 다 이미 다 돼 있는 것 같은데.